자, 난이도 상 영어 독해를 만났을 때 대처법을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난이도가 어려운 지문은 분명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빠른 독해를 즐기시는 분, 다시 말하면 시험을 준비하고 있지 않는 분들은 대충 대의만 파악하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지나치게 시간을 낭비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시간이 지나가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너무나 꼼꼼하게 보느라 여기서 머뭇거리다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어, 대의만 파악하라 라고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시험을 준비하는 분은 그럴 수는 없겠죠. 그러나 시험 준비하는 분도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 번에 해당할 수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중하위권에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경우라도 이런 문제는 대의만 파악하고 가셔야 됩니다. 물론 일 번에서 오 번 문제 중에 선택지를 고를 때 대의만 파악하는 것만으로도 상당수가 지워지기 때문에 확률은 오십 퍼센트로 증가할 수 있어요. 높아진다는 얘기죠. 그 정도에 만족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중하위권 넘어서는 그런 고득점을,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또 다르죠. 이들은 반드시 문맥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문맥을 놓치지 않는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어느 정도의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네, 가보도록 하죠. 바로 이 지문 같은 경우가 그러한 경우인데요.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discriminate라는 단어와 categorizing에서 벌어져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discriminate는 구별하다는 말, 식별하다는 말이고 categorize는 분류하다는 뜻이죠. 여기까지 아마 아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rather라는 단어를 주의해서 해석해야 돼요. 이걸 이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런 문장이 나왔을 때 음, 가장 여러분들 여기를 주의하셔야 될 문장인데요. 이건 해석을 잘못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자, 이 부분하고요. 그리고 나서 마무리 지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이 문제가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psychology, 심리학이니까 뭐 그러겠죠. Decision making. 경제나 비즈니스나 금융에서의 우리가 뭔가 판단하는 데 있어서, 결정하는 데 있어서의 심리학에 관한 이야기예요. 자, well-known and puzzling paradox of psychophysical magnitude perception is that people are rather good at discriminating the, uh, the intensity of different magnitude, but remarkable poor at the, uh, categorizing them absolutely. 잘 알려지고 그리고 퍼즐처럼 난해한 그런 파라독스가 있어요. 모순이죠. 심리 물리학적 그런 magnitude, 정도, 크기의 크기를 인지하는 것.
어, 크기를 인지하는 그러한 것에 난해한 심리 물리적 그러한 심리 물리적 크기를 인식하는 것의 패러독스, 역설이에요. 사람들은 잘해요. Discriminating intensity 정도, 다른 크기의 차이의 정도를 구별은 잘합니다. 그러나 눈에 띌 정도로 못합니다. 그들을 절대적으로 분류는 못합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구별은 잘하는데 분류는 못한다. 걱정하지 마시고 뒤에 바로 나갑니다. 즉, that is, people are typically able to tell which is the louder of the two sounds or the brighter of two bright uh, lights with accuracy that would lead to the naive impression that they can tell the difference between of the, the order of the order of the hundred different physical intensity levels. 자, 즉 사람들은요, 일반적으로 잘해요. 어떤 것이 더 두 소리 중에 더 큰지를, 어떤 게 더 큰지를 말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빛 중에 누가 밝은지를 말해줄 수 있습니다. 제가 자꾸 두 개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이제 구별하는 겁니다. 이게 discriminate, 구별을 해요. 정도를. With accuracy, 아주 정확하게 합니다. 근데 그 정확도가 아마도 이러한 나이브한 인상, 나이브란 말은 순진한, 경험이 없는, 그래서 알지 못하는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알지도 못하지만 이러한 인상을 좀 남기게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정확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아마도 이러한 나이브한 인상을 갖게 돼요. 잘은 모르겠는데 이런 인상을 갖게 돼요. 야, 그들 있잖아. 차이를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in order of는 대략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in order of 대략 백 개 정도의 다른 physical이 느끼는 강도, 육체가 신체가 느끼는 강도죠. 육체가 느끼는 그런 강도를 백 개 정도는 구별할 것 같아 라는, 그쵸? 근거 없는 이야기죠. 그런 알지 못하지만 이런 인상을 남기게 가져오게 됩니다. 너무 잘 맞추니까 두 개에서는 잘 두셔야 돼요. 두 개에서는입니다. 잘못된 인상을 갖고 오는 거죠. 이거 잘못된 인상이라는 뜻이죠. 느낌이. Yet 그러나 어때요? When people are asked to explicitly associate intensity level with category levels, is one for the least intense stimulus, two for the next most intense to say seven for the most intense. They find this astonishingly difficult. 그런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떻게 요구를 받았을 때 explicitly 명시적으로 눈에 보이게 하는 거죠. 명시적으로 이 강도를 카테고리 그러니까 이제 범주죠. 범주의 레- 라벨로 한번 연, 연관시켜 보세요. 관련시켜 보세요. 라고 했을 땐, 그러니까 일은 가장 작은 예, 강도의 자극으로, 이는 다음 강도의 자극. 뭐 이를테면 칠은 가장 강력한 거. 이렇게 이제 카테고리를 준 거죠. 아깐 두 개였잖아요. 근데 몇 개요? 다섯 개인가? 일곱 개 정도로 한 겁니다. 그랬을 때 그들은 놀랄 정도로 어려워했다는 거예요. 갑니다. Rather than having an order uh, the, of the order of hundred or so difficult cognitive bins into which items can be reliably categorized, performance tails off when about five different intensity levels must be categorized. 자, rather than, 이 rather란 말 주의할 게 오히려란 말을 우리가 한글로 외웠기 때문에 그러죠. 이 오히려가 뭐야? 이거보다는 이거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거가 있는데 아, 그거는 정확한 게 아니고 이게 정확한 거야. 아, 이거 이건 아니고 이런 개념도 들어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오히려란 말이 고쳐주는 거야. 앞에 말했던 거를. 앞에 뭐라고 했었죠? 백 개란 말하고 그냥 백 개 정도는 야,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나이브한 인상을 가졌잖아요. 그대로 갑니다. 그렇게 백 개 정도 대략 그 정도 되는 다른 그런 다른 것들을 인지하는 통이 있어. Bin. 인지통. 이게 뭐야? 이 육체로 느끼는 거니까 physical physical bin인 거죠. 그렇죠? 우리 신체가 느끼는 인지적인 그런 통이 있고 이 통이 이 통 안에다가 아이템들을 아주 신뢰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하게 분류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한 백 개 정도 있다라고 아까 했었잖아요. 대략 그런 나이브한 생각을 그걸 가졌다기 가졌다? 예, 이런 거는 커녕 이런 뜻이에요. 이렇다기보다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건 아니고 백 개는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퍼포먼스 수행 능력이 tail 꼬리를 감춰. 꼬리를 감춘다는 건 약화된다는 얘기죠. 퍼포먼스 수행 능력이 약해되더라. 대략 다섯 개, 백 개는커녕 다섯 개의 다른 강도가 강도를 분류해봐 라고 했을 때도 수행 능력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백 개는커녕 두 개는 됐어요. 그렇죠? 근데 다섯 개가 넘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네. 백 개는커녕 정확히 말하면 다섯 개도 안 됐다. 이런 말입니다. Rather 뭐라고요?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critically it matters very little either what the absolute intensity level of the items to be categorized actually is, or more shockingly what the range of those items is. 결정적으로 그게 매우 중요한 건 아닌 거예요. Very little 부정이죠. 무엇이 그러니까 절대적인 강도, 아이템을 아이템의 절대적 강도가 실제로 범주를 주, 분류하는 아이템의 강도가, 절대적 강도가 뭐냐? 이게 칠이야, 육이야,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중요하지 않고 좀 더 쇼킹한 것은 그 아이템들의 range가 무엇인지 중요하지 않다. Range라는 건 뭐예요? 아이템들의. 예를 들면 강도라고 했으니까 빛으로 따지면 뭐 오십에서 백까지의 룩스, 소리로 따지면 오십 데시벨에서 백까지 데시벨. 이게 range잖아요. 그렇죠? 그들의 range. 그러니까 그들의 range가 어디 무언가 뭐 어떤 range를 갖고 있다. 뭐 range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so long as items are readily discernible from each other. 그러니까 얘가 뭐 오십 range에 있다, 뭐 정확하게 정도가 어디다 이런 건 전혀 의미가 없고 중요한 건 어, 안 읽었나요? To first approximation, approximation, all that matters is the number of items that must be classified. 자, 조건을 겁니다. As long as 조건이에요. 아이템들을 쉽게 식별을 우리가 서로 할 수 있는 한, 그런 조건은 그거야. 식별을 못하면 아무 의미 없는 거죠. 우리가 식별할 수 있다면 그 아이템들을 뭐 저게 아, 소리가 뭐 어떻다, 뭐 크다 작다 이 정도 할 수 있다면 처음에 대략적으로 이렇게 직역하면 되잖아요. Approximation은 대략이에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말하면, 대략적으로 가보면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수인 거죠. 아이템의 수. 분류해야 될 아이템의 수가 결정적인 거죠. 됐습니까? 네. 이게 난이도가 좀 높아요. 이게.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했잖아요. 두 개는 됐어요. 다른 정도에서 소리가 두 개에서 누가 더 커? 두 개 중에 누가 밝아? 그때는 정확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read, naive한 인상을 줬죠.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지만 그냥 이런 인상을 갖게 됐죠. 그들은 야, 백 개 정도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레벨, physical level, physical level이 되지 않을까? 그랬더니 실제로 이제 그 라벨 일에서 칠까지 시켰을 때도 어려워했고 백 개는커녕 이해가죠? 이 cognitive bin이 뭐예요? 이 비유적인 건데 인지, 우리가 신체가 인지하는 깡통이란 말은 우리의 우리 우리가 이제 분류할 때 어떤 통이란 게 있잖아요. 거기다 집어넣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physical, 이게 physical 어, intensity level 되는 거예요. 이거 비슷한 말이에요. Physical intensity level을 바꿔서 이렇게 cognitive bin 깡통으로 비유한 겁니다. 어, 신체가 느끼는 강도가 있죠. 밝기의 강도, 소리의 강도를 깡통을 비유해서 인지라는 깡통에다가 백 개 정도 인지 깡통 만들어 놓고 거기다 아이템들을 이제는 분류해서 넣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런 게 가능할 것 같다 생각했지만 실제로 그러기는커녕 정확히 말하면 다섯 개도 힘들었다. 나오죠? Intensive 다섯 개의 다른 그런 강도도 사실은 분류하라고 했을 때 예, 퍼포먼스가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결국에 이 절대 정도, 절대의 강도가 무엇이냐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대 range, 범위도 중요한 것도 아니고 범주 중요한 것도 아니고 중요한 건 우리가 들을 수만 있다면 또는 눈으로 볼 수 있고 구별만 가능하다면 대충 말하면 가장 중요한 건 그냥 뭐다? 수야. 그쵸? 수란 얘기예요. 분류할 수 있는 아이템의 수. 어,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두 가지 누가 더 밝아 누가 어두워는 구별해도 세 개, 네 개에 대해서 다섯 개가 아까 다섯 개였나요? 음, 다섯 개 정도였나? 아까 다섯 개였죠? 다섯 개만 되면 이제 끝난다는 얘기죠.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되면 이제 분류를 못 한다는 얘기예요. 아, 이게 이거보다 저보다 좀 밝은데? 뭐 이렇게 하다 나중엔 다섯 개 넘어가면 아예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거죠. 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난이도가 좀 있는 영어는 빠른 독해를 즐기시는 분들은 대충 넘어 파악하시고요. 대의만 파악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가능해요. 근데 이런 습관을 계속 가는 게 좋습니다. 시험을 준비한 분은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중하위권은 그냥 일 번과 똑같은 방법을 취하시고 고, 중 상위권이죠. 상위권 학생들은 문맥을 놓치지 말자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지금 rather 같은 경우도 어, 문법책에 있는 것들 오히려 뭐 이렇게 하면 되게 이상해집니다. 앞에 있는 거 연결을 잘 시키셔야 돼요. 백 개 이거와 이거가 어떻게 어, 문맥 연결되는가를 알 수 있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